식품 첨가물에 제일 많이 들어간 건 뭔지 아세요? 애들 분유. 애들 분유에 첨가물이 제일 많이 들어가요. 식품 첨가물이. 예전에 단무지 보면서 단무지도 그렇게 씻어서라고 하던데, 그러면 첨가물로 쓰고 있는 게 주로 이제 맛을 위한 거, 뭐 색을 위한 거, 뭐 향을 위한 거 그런 거잖아요. 단무지 이렇게 물에다 씻거나 데치면 노란색이 쫙 빠지나요? 맛이 쫙 빠지고. 그러면 햄이 있다 그러면 햄도 뭐 첨가물 넣은 게 그럼 맛을 넣거나 향을 넣었을 건데, 본인이 안 데친 거 맛을 보거나 색깔을 보고 데친 다음에 맛을 보고 색깔을 봐서 차이가 나면 절반으로 줄었으면 절반 빠진 거잖아요. 아니면 빠져봐야 얼마 빠진다고 그렇게 굳이. 저는 또 딱 실험한 거 맨날 보여주는데, 아, 그 정도 갖고 저거 뭐 키케야 몇 프로 빠질 거 아까 하겠는데 그걸 놓고 뭐 굳이 그렇게. 처음부터 그 첨가물에 대한 공포가 잘못된 겁니다. 우리나라 식품이 절대로 식품에 넣어서는 안 될 첨가물을 넣을 수 있는 회사가 없고, 어떠한 첨가물이든 간에 안전한 수치보다 훨씬 작게 쓰고 있지, 그러니까 첨가물의 기준 자체도 굉장히 엄격하게 돼 있어요. 충분히 안전하게 돼 있어서 혹시 유해성이 발생할 수 있는 양의 100분의 1 이하로 돼 있고, 항상 그 모니터링을 해요. 얼마큼 섭취하는가. 그러면 그 유해성이 발생할 양의 100분의 1, 100분의 1에 또 100분의 1을 쓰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한국인은 첨가물을 거의 안 먹는 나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첨가물이 사실은 거의 없어요. 옛날에는 고기가 비쌌잖아요. 소득은 낮았고. 주로 뭘 넣겠어요? 전분이라든가 고기를 대신에 넣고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첨가물은 단백질입니다. 고기 자체예요. 계란을 풀고 나면 계란 자체가 얼마나 붙여주고 전부 막 물성도 막 휘핑도 되고 대단하잖아요. 소포, 기포, 유화에 대한 또 다른 첨가물에 따라갈 수 없는 완벽한 첨가물이 단백질. 옛날 사람들이 고기가 귀하고 그렇게 고기를 안 먹었기 때문에 오히려 밀가루를 넣어주면 좋아했어요. 적당히 희석돼가지고. 근데 소시지 만들 때 옛날에 뭐 고기 많고 싼 나라에서 당연히 순 고기로 썼겠지만 우리나라는 전분 이런 걸 많이 넣었다고요. 그러면 텍스처를 조정하기 위해서 증점 다당류, 카라기난이든 뭐 이런 걸 썼었는데 그건 식이섬유예요. 나쁜 거 아니에요, 전혀. 그런 거. 이름만 첨가물로 붙어 있으면, 그럼 카라기난은 첨가물이고 한천은 첨가물 아니면 한천은 뭐 건강하고 카라기난은 뭐 나쁜 거고, 그게 옛날부터 써왔으면 그냥 우뭇가사리 쓰면 그걸 그냥 굳이 식품으로 분류하는 거고 똑같은 용도지만 나중에 개발됐으면 요즘 나온 새로 등장한 건 다 뭐예요? 첨가물로 관리해요. 첨가물은 뭐예요? 검증돼 있는, 규격 설정돼 있는, 허용량이 모니터링되는, 오히려 안전하게 관리되는 품목이 첨가물이에요. 모든 성분, 개별 성분, 독립 성분은 다 첨가물이라고 봐야 되는 거고, 설탕은, 소금은 첨가물이에요, 첨가물 아니에요? 첨가물로 안 돼 있나 그게 불만이라니까. 똑같이 다 첨가물로 관리해야 좋은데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개별 성분을 넣은 거잖아요. 근데 소금은 옛날에 식품도 아니고 첨가물도 아니고 광물질이었다가 갑자기 식품으로 들어가고, 당류 중에서 어떤 당류는 식품에 들어가 있고 어떤 당류는 첨가물로 들어가 있고 아주 어지럽게 돼 있어요. 근데 실제로 이제 육가공했을 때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관심이 대상이 되거나 위험하다고 하는 첨가물은 아질산 같은 거죠. 발색제라 그래서 색소를 산화되지 않게 해서 고정해주는. 근데 그거 정말 쓸데없는 논란이에요. 개인적으로 쓰면 상당히 잘 조심해서 써야 되고요. 우리나라는 원래 허용된 양도 작아요. 70ppm. 근데 70ppm 중에서 또 실제로 많이 안 써요. 근데 작기 때문에 그 아질산이 그렇게 그 양이 위험하다 그러면 뭐 채소 먹지 말아야지 뭐. 채소가 아질산이 덩어리인데. 식품 첨가물에 제일 많이 들어간 건 뭔지 아세요? 애들 분유. 애들 분유에 첨가물이 제일 많이 들어가요. 식품 첨가물이. 한번 봐보세요. 이름도 알 수 없는 온갖 첨가물이 들어있어요. 왜 그러냐 그러면 비타민, 아미노산, 미네랄 다 첨가물이에요. 그럼 첨가물이니까 그 애들 같은 경우는 비타민 함량, 미네랄 함량 맞추라 그러니까 식품 첨가물 양이 종류로 봐서는 가장 다양하게 들어있는 게 조제분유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식품 첨가물이라 그러면 워낙 종류가 많으니까 구체적인 품목을 갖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딱 봤을 때 색깔이 진해. 그러면 색소를 넣거나 원래 있던 색깔이거나 색소를 넣은 거잖아요. 그럼 색소가 들어가 있는데 나는 천연을 넣었으니까 좋아. 난 솔직히 천연 색소 안 좋아해. 그게 무슨 좋다고. 그게 원래 뭐 있던 식품에 있던 색깔이면 차라리 모르겠는데 베타카로틴이 예전에 암을 더 일으킨다고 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무슨 치자 색깔이 무슨 뭐 어디 연지벌레 색깔이 뭐의 색깔이 그걸 굳이 넣어가지고 더 가격만 많이 들어가고 비싸게 하는, 그러니까 비타민도 첨가물, 미네랄도 첨가물, 아미노산도 첨가물, 식품에 들어있는 모든 개별 성분은 첨가물이라고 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몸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도 있고 항산화제도 첨가물이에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첨가물 먹어서 병나나요? 천연물 먹어서 그래요. 천연물인 식품 너무 많이 먹어서 병나고 비만하고 당뇨 걸리고 그러고 있지, 당뇨를 일으킨 첨가물 어디가 있어? 그러니까 그건 좀 잘못된 생각. 구체적인 증상이 있으면 독성이 있거나 그 위험 수준에 발생할 정도면 그걸 왜 놔둬요? 그 품목이 많은데 바로 법으로 그냥 이건 금지. 식약처가 얼마나 좋아하겠어. 실적. 국민 건강을 위해서 무엇을 규정을 낮췄습니다. 없애버렸습니다. 제한했습니다. 실적 아니야, 실적. 증거만 들이대면 되지.
전처리하지 마세요. 그걸 왜? 전처리할 정도로 식품이면 식약처에 말해서 전처리할 필요가 없이 만들어 달라고 해야지. 다 이미 충분히 현미경으로 들여다봐도 문제없을 제품들입니다.